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를 모두 구하시오. 25분의 네모 더하기 25분의 9는 25분의 14보다 작습니다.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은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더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25분의 네모 더하기 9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 그렇다면 네모 더하기 9가 14와 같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이때 네모 안에 들어갈 수는 14에서 9를 뺀 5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5 더하기 9가 14와 같은 것이니까 네모 더하기 9가 14보다 작으려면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요, 5보다는 작은 수여야겠죠? 그런데 자연수를 모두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5보다 작은 자연수 4, 3, 2, 1 이렇게 구해주면 돼요. 또 17분의 12 빼기 17분의 네모가 17분의 8보다 큽니다. 분모가 같은 분수의 뺄셈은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17분의 12 빼기 네모인데 그럼 17분의 8하고 분모가 같으니까 12 빼기 네모가 8과 같다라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네모는 12에서 8을 뺀 4가 되는 거예요. 자, 12 빼기 4가 8이라면 12 빼기 네모가 8보다 크기 위해서는 이 네모 안에 들어갈 것은 4보다는 작은 수들, 그래야 12에서 4보다 작은 수를 뺀 값이 8보다 크게 나올 테니까요. 그렇다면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를 모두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4보다 작은 자연수 3, 2, 1을 써서 답할 수 있습니다.